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가 일하시네 라는 찬양이에요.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림의 아버지 은혜, 적은 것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네, 찬양 잘 불렀죠? 자, 민성이 마이크 켜있어요. 마이크 꺼주세요. 자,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 권예린, 우리 중등부 권예린 학생이 대표 기도해 주십니다. 마이크 켜고 큰 소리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모두 예배드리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을 도와주시고 서로 학생 서로 나눠서 더 조심해서 기도 교수 예배가 많은 시간에 하나님께서 예배드려서 하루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우리 오늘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같이 읽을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리고 사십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큰 목소리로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꾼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눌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제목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음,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우리가 봤어요. 그렇죠? 그런데 감옥에서도 요셉은 어떻게 했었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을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않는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감옥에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또 요셉은 뿐만 아니라 감옥 안에서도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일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간수장에게도 인정을 받았고 또 바로의 왕의 술 맡은 관원과 떡 굽는 관원 두 사람, 오늘날 말하면 장관이라고 했죠. 대통령의 최측근인 두 명의 장관이 어, 바로에게 잘못을 해서 감옥에 들어오게 되었고 성실했던 요셉이 이 두 장관을 수종을 들게 되었, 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수종 들면서 하나님은 요셉에게 정치적인 이해나 경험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듣고 배울 수 있는 정치 수업을 받도록 하셨을 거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이렇게 요셉은 지금 당장 너무 고통스럽고 억울한 상황에만 몰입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우리가 이렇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으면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두고 봐라. 어, 이 보디발의 아내 이 진짜 나쁜 이 아줌마 하고 막 뭐랄까 복수의 칼을 갈기도 하고 난 억울해요 라고 막 그렇게 자포자기하고 반항을 하기도 할 거라 그랬죠. 하지만 요셉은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 억울한 상황에 몰입하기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행하면서 오히려 앞에 있는 일, 멀리 있는 일을 바라보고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자신에게 보여주신 꿈을 믿고 품고 또 그 꿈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갖는 사람을 바로 성경에서는 어 뭐라고 할까요? 이런 사람을 visionary라고 얘기해요. 성경에서 같은 의미의 단어가 뭐냐면 선지자, 선견자, 예언자라는 단어들이 아주 아주 많이 나와요. 이 선지자, 선견자, 예언자라는 사람의 의미와 같은 말이 visionary라는 말을 쓴대요. 자, 이것은 미래의 일을 알고 미래의 어떤 일을 일어날지 알고 또 미래의 일을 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죠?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함께하사 지혜를 주셔서 그렇게 꿈을 꾸고 그것을 믿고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알기 때문에 visionary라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자, 요셉은 이런 사람이었어요. 지금 현재 주어진 일에 낙망하지 않고 멀리 앞으로 있을 일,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 그것을 꼭 잡고 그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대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감옥에 술, 감옥에 갇힌 그 바로의 술 맡은 장관, 떡 굽는 장관, 이 두 사람이 한날 어떤 꿈을 꾸었어요. 근데 이 꿈을 어 무슨 꿈인지 도대체 무슨 꿈인지 모르겠는데 보통 심상치 않은 꿈이에요. 정말로 이 꿈이 뭘까 근심할 때에 수종드는 요셉이 그 꿈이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제가 해석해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요셉이 해석한 그 꿈의 이야기대로 사흘 만에 어, 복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반면 떡 맡은 관원, 떡 맡은 장관은 사흘 만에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요셉이 얘기했고 실제로 그렇게 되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 사십 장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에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이 얘기를 해요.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해 주세요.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내 사정을 바로 왕에게 꼭 얘기 좀 해주셔서 저를 이 감옥에서 건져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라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 얘기를 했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요셉에게 알려주셔서 요셉이 말한 대로 복직이 된 술 맡은 관원장은 글쎄 이 요셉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무려 우리가 읽은 사십일 장 일 절처럼 만 이 년 후에, 만 이 년이 지날 동안 요셉의 꿈은 해석을 통해 복직이 된 술 맡은 이 장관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전도사님 같으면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어, 괘씸해. 내가 알려줬는데 나를 잊어버려? 어, 억울해. 하고 또 이렇게 분통 터자 하면서 이를 보덕보덕 갈 것 같았어요. 하지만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자, 요셉은 감옥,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옥에서 정말 어둡고 힘든 시간들을 견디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고, 기도하고 인내하는 시간이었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요셉만이 아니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꿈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열심히 우리도 인내하길 원하세요. 자, 그런데 그냥 인내하는 게 아니에요. 요셉은 감옥 안에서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장을 통해 정치 수업을, 전, 정치에 대한 견문을 넓혀갔던 것처럼 감옥에서 하나님이 요셉을 다듬어가고 계셨어요. 너무 힘들고 억울하고 답답하고 정말 그렇게 뭐랄까 암흑 같은 시기, 시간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감옥 속에서 요셉으로 하여금 인내하는 걸 배우게 하셨고 인격을 다듬어 가셨고 또 실력을 갖추어 나가게 하시는 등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고 예비하고 훈련되도록 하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요셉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들, 지금 난 너무 힘들어요. 지금 우리 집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우리 가정 너무너무 힘들어요. 나를 왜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태어나게 하셨는지 몰라요. 왜 나를 이런 환경 속에 놔두도록 놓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 환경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보세요. 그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이 시간이 쓸데없는 시간, 낭비되는 시간으로 허락하지 않으세요. 반드시 이 힘든 시간을 통해서 요셉처럼 우리의 인격을 다듬어 가시고 또 우리의 실력을 성장시켜서 갖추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이루도록 먼 앞으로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예비하고 훈련되도록 우리를 성장시켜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면서 그 감옥의 시간을 버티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진짜 드디어 어느 날 하나님이 바로에게 어떤 꿈을 꾸게 하심으로 하, 어떤 꿈을 꾸게 하셨는데 바로가 도저히 이 꿈이 어떤 해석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집트에 있는 똑똑한 사람들 다 모아놓고 이 꿈을 해석해봐라 해도 아무도 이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술 맡은 관원이 번뜩 요셉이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제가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제가 감옥에 있을 때에 꿈을 꿨는데 정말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 히브리, 노, 히브리 청년, 노예된 그 요셉이라는 청년이 꿈을 해석해 주어 저는 복직이 되었고 떡 맡은 관원은 처형이 됐습니다. 그때 바로가 빨리빨리 그 요셉을 불러와라 했습니다. 자, 요셉이 드디어 바로왕 앞에 자신의 모든 억울한 누명을 막 호소하고 얘기하고 그 나쁜 보디발이, 어? 보디발이 나를 이렇게 억울하게 누명을 씌웠고 보디발의 아내가 나를 이렇게 어? 거짓말을 씌웠고 세상에 저 술 맡은 관원은 내가 분명히 이 년 전에 내가 얘기를 했건만 이 년 동안 저를 감옥에서 썩게 만들고 이렇게 투덜투덜투덜 해야 되죠. 그쵸? 우리 영화 보면 그런 스토리가 나오죠. 절호의 기회에 막 반전이 일어나는 그런 대사를 하면서 호소를 하는, 우리는 당연히, 전도사님 당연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진짜 바로 앞에 섰을 때에 자신의 억울한, 억울한 뭐랄까 누명, 억울한 심정 이런 것을 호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무엇을 했냐면 가장 중요한 사십일 장 십육 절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자, 바로 왕이 요셉에게 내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는데 너가 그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고 하더라 라고 얘기했을 때 요셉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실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요셉의 힘든 시간을 통해 인격을 다듬어 가시고 실력을 다듬어 가시고 오히려 꿈을 주사 먼 미래에 있는 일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훈련되게 하셨다고 했어요. 요셉은 아까 전도사님처럼 아니 글쎄 그놈의 나쁜 보디발이 보디발의 아내가 나를 이렇게 이렇게 했고 저는 진짜 억울했고 제가 이렇게 감옥에서 했고 라고 구차하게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복수를 꿈꾸기 위해서 바로한테 막 이간질을 하는 게 아니라 요셉의 인격은 그렇게 억울함과 복수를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오히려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요셉은 자신의 억울함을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을 드러내며 바로왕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 가운데 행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바로의 꿈을 통해 칠 년 있을 풍년 동안, 앞으로 칠 년 있을 풍년 동안 그 이후에 또 칠 년 동안 올 흉년을 대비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라고 오히려 하나님이 그 꿈을 통해 보여주시는 일을 통해 있을 일을, 애굽에 있을, 이집트에 있을 일을 바로왕에게 얘기하고, 드디어 요셉은 바로의 그 신뢰를 받고 총리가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요셉의 그 억울했던 건 어떻게 되나요? 요셉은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자신의 그 억울한 것도 하나님이 풀어주신다는 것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아까 요셉이 칠만등 가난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다고 한 것처럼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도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풀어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결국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요셉의 이 파란만장한 인생 드라마의 작가는 하나님이시죠. 이처럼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단 전제, 요셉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또 성실하게 준비하고 예비하고 훈련되는 이 시간을 허투루 여기지 말고 열심히 오히려 이 시간 성실하게 우리가 우리 인격을 성숙시키고 실력을 성장시키고 그렇게 미래를 준비하고 예비하는 우리 사오육교회 학생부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마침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요셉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어떻게 극복해 나아가는지 요셉처럼 정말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노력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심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요셉과 같이 살아갈 수 있도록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예비하고 훈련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세요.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사오육교회 학생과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 형제들도 모두 구원해 주세요. 또 일주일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번 주 암송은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지금까지 암송을 잘 외우고 있는 건 바로 권예주입니다. 네, 훌륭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성경쓰기는 이번 주는 사십오 장입니다. 사십오 장 성경쓰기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어제는 우리 세안이 생일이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금요일에는 은서가 생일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축하하는 마음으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까요? 자, 마이크를 켜고 노래를 불러줘도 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안은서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Happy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안은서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세안이 생일 축하해요. 다음 주 생일 맞이하는 은서도 축하합니다. <laughs> 은서 어디 갔어요? 은서 사라졌네. <laughs> 자, 우리 이제 각 분발할게요.